여러분은 왜 남자들이 갑자기 관심을 잃는지 궁금해 본 적 있나요? 고스팅도 아니고 싸운 것도 아닌데 그냥 차갑게 식어버리는 그 순간 말이죠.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여러분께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자의 관심을 즉시 죽이는 행동이 무엇인지, 그리고 여러분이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그 패턴에 대해 말입니다. 이것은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너무 까다롭거나 너무 독립적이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깊은 것이고 많은 여성들이 농담으로 위장한 지속적인 도발과 평가절하를 통해 남자의 가치를 시험하는 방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정확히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파괴적인 패턴을 바꿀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편안한 거짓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연애 생활을 진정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가혹한 진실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 정확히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민수는 회사 행사에서 지혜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똑똑하고 성공적이며 날카로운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처음 몇 번의 데이트는 환상적이었습니다. 몇 시간 동안 이어지는 대화, 진정한 웃음, 명백한 케미스트리가 있었죠. 세 번째 만남에서 뭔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지혜는 농담처럼 보이지만 독이 섞인 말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수가 등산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고 말하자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인스타그램에서 산을 오르는 척하며 사진 찍는 그런 모험가구나. 계단도 제대로 못 올라가면서. 모두 웃었고 민수도 웃었지만 그의 내면 어딘가에서 그것을 기록했습니다. 다음 데이트에서 그가 건축가로서의 일에 대해 이야기하자 그녀는 친구들 앞에서 말했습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로 작은 집 그림 그리는 게 멋지겠네요. 다시 농담투였지만 그를 깎아내리려는 명확한 의도가 있었습니다. 그가 중요한 프로젝트에 대해 언급했을 때 그녀는 거짓 순진함으로 그것이 정말 어디로 갈 것이라고 믿느냐고 물었습니다. 각 발언 뒤에는 미소가 따라왔고 마치 가벼운 장난일 뿐인 것처럼 보였지만 빈도와 일관성은 더 어두운 무언가를 드러냈습니다. 지혜가 깨닫지 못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 발언들 각각은 성적 긴장을 쌓거나 강한 성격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확히 그 반대였습니다. 민수는 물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불안해서가 아니라 자연스러움으로 위장된 독성 패턴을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이 주 안에 그는 메시지에 덜 자주 응답하고 정서적 거리를 만들었으며 결국 연결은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지혜는 진심으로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단지 재미있게 행동하고 그가 성격 있는 여자를 다룰 만큼 남자다운지 테스트하고 있었을 뿐이니까요. 문제는 이것입니다. 가치 있는 남자들은 그런 유치한 테스트를 통해 무언가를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이미 자신과 세상 앞에서 자신의 가치를 자신의 성취, 성격, 일관된 행동을 통해 입증했습니다. 여기 필터 없이 말해야 할 잔인한 진실이 있습니다. 강한 성격을 갖는 것과 비꼬기를 통제 메커니즘으로 사용하는 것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만나고 있는 남자를 지속적으로 평가절하하는 여성들은 비록 유머로 위장했더라도 실제로는 깊은 불안감과 다른 사람을 깎아내림으로써 통제를 유지하려는 욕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패턴은 종종 다음에서 비롯됩니다. 상처받고 배신당하고 실망했던 과거 경험 관계가 누군가가 위에 있어야 하는 권력 게임이라는 왜곡된 믿음 깊이 뿌리박힌 불안감을 투사하는 것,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서적으로 성숙하고 성공적인 남자들은 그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떠나서 진정으로 그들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찾습니다. 드라마도 없고 긴 설명도 없고 뭔가를 고치려는 시도도 없습니다. 단지 점진적이고 불가피한 거리두기만 있을 뿐입니다. 잠깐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중요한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혹시 이런 패턴을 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자신에게서 발견했나요? 솔직한 대화가 변화의 첫걸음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파고들겠습니다. 심리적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잠시 저와 함께 이것이 만드는 역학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정말로 누군가를 좋아할 때 당신의 자연스러운 본능은 그 사람을 끌어올리고 그들의 성취를 축하하고 그들의 꿈을 지지하고 그들의 승리에 가장 큰 팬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자동적인 패턴이 깎아내리고 부정적으로 도발하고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보다 덜하게 느끼게 만드는 것이라면 그것은 자신감이나 진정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정서적 결핍, 취약성에 대한 두려움 또는 통제에 대한 신경증적 욕구의 장소에서 작동하고 있다는 거대한 적신호입니다. 남자들은 이것을 감지합니다.
특히 자기 개발을 해온, 치료를 받아본, 건강한 관계에 대해 읽어본, 자신의 가치를 아는 남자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그들은 싸우지 않을 것입니다. 논쟁하지 않을 것입니다. 무언가를 증명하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자신의 에너지, 시간, 정서적 투자를 진정한 열정과 상호 존중으로 받아들여지는 곳으로 재조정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비난하지 마세요. 지속적으로 깎아내림을 느끼는 연결에 계속 투자하기를 기대하는 것은 비합리적일 것입니다. 왜곡된 내러티브. 흥미로운 점은 이 행동이 일반적으로 완전히 왜곡되고 자기만족적인 내러티브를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여성은 종종 자신을 다음과 같이 봅니다. 무례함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높은 기준을 가진 사람, 아무나와 타협하지 않는 사람, 품질을 요구하는 사람. 그녀는 자존감을 적대적인 태도와 혼동합니다. 건강한 경계를 불필요한 정서적 저항 테스트와 혼동합니다. 진정성을 무례할 자유와 혼동합니다. 그리고 남자가 떠날 때 그녀는 남자들이 강하고 독립적이며 성격 있는 여성을 다룰 수 없다는 믿음을 강화합니다. 실제로 그가 견딜 수 없는 것은 진정성으로 위장된 체계적인 무례함입니다. 엄청난 차이. 자신의 가치를 알고 명확하고 단호하게 자신의 필요를 전달하는 여성과 남자가 자신에게 합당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얼마나 복종하고 굴욕당하고 자신을 낮출지 측정하는 방법으로 도발을 사용하는 여성 사이에는 세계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심지어 심연이 있습니다. 생물학적 반응, 이 패턴이 정착되고 반복될 때 심리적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처음에 남자는 이것을 재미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도발적인 플러팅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커플들이 서로 하는 그런 종류의 농담이나 활기차고 도전적인 성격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계속되고 데이트마다 상황마다 반복되면서 그의 뇌 속 무언가가 그녀의 존재를 부정적인 감정, 긴장, 항상 자신의 가치를 방어해야 할 필요성과 연관시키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그가 합리적으로 내리는 의식적인 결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불편함, 스트레스 또는 정서적 웰빙에 대한 위협을 생성하는 상황과 사람들로부터 멀어지는 자동적인 생물학적 과정입니다. 각각의 경멸적인 발언, 각각의 불필요한 테스트, 각각의 부정적인 도발은 작은 흔적을 만듭니다. 결국 그녀와 함께 있는 것은 더 이상 기쁨을 가져다 주지 않고 평화를 가져다 주지 않고 상호 존경과 공모의 즐거운 감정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속적인 긴장, 항상 경계해야 할 필요성, 마치 영구적인 직장 면접에 있는 것처럼 끊임없이 판단받고 평가받고 테스트받는 느낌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가치 있는 남자가 이것을 느낄 때 그것을 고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문제에 대한 깊은 대화를 시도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그를 그렇게 느끼게 하지 않는 사람을 찾습니다. 따뜻함, 존경, 진정한 존중으로 그를 받아들이는 사람을 찾습니다. 가장 비극적인 부분, 이 모든 것의 가장 비극적인 부분은 이러한 여성들 중 많은 수가 삶의 다른 영역에서 절대적으로 놀랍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전문적으로 성공적입니다. 리더십 직위를 차지합니다. 똑똑하고 명료합니다. 재정적으로 독립적입니다. 탄탄한 사회적 서클과 그들을 사랑하는 충성스러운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낭만적인 관계에서 이 특정한 파괴적 패턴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이 야기하는 피해조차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자신이 그저 자기 자신이고 진정한 성격을 표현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실제로는 꽃 피우고 의미 있는 무언가로 발전할 기회조차 갖기 전에 진짜이고 유망한 연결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언제 깨닫는가, 그리고 최악은 일반적으로 너무 늦게 알아차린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약속으로 시작했지만 남자가 신비롭게 명확한 설명 없이 관심을 잃으면서 끝난 일련의 좌절스러운 관계 후에 말이죠. 그들은 친구들에게 가서 남자들이 약하고 불안하고 미성숙하다고 불평합니다. 실제로는 그들이 원한다고 말하는 바로 그 품질 있는 남자들을 멀어지게 하는 자기 파괴적 패턴을 반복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여성 여러분께 이제 여러분, 여성 여러분, 만약 이것을 듣고 있고 이것이 당신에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제가 말한 것 중 무언가가 당신을 불편하게 만들었다면 첫 번째는 자신에게 잔인할 정도로 정직해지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도발하고 깎아내리고 부정적으로 도발하려는 이 강박적인 욕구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당신을 깊이 상처 입히고 이제 무의식적인 보호 메커니즘으로 사람들을 멀리하게 만드는 과거의 트라우마적인 관계였나요? 일시적으로 더 크거나 더 통제력 있다고 느끼기 위해 상대방을 덜하게 만들려고 노력함으로써 투사하는 깊이 뿌리박힌 당신 자신의 불안감인가요? 어머니나 가족의 다른 여성들이 남자들과 그런 식으로 상호작용하는 것을 관찰함으로써 배운 패턴인가요? 문화, 소셜미디어 또는 똑같이 기능 장애가 있는 친구들로부터 흡수한 관계에 대한 제한적인 믿음인가요? 진정한 기원이 무엇이든 용기와 겸손으로 그것을 인식하는 것이 변화를 위한 필수적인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는 취약성이 약점이 아니라 용기의 가장 큰 표현이라는 것을 깊이 이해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관심을 보이는 것, 두려움 없이 누군가의 자질을 축하하는 것, 정서적으로 따뜻하고 수용적인 것은 당신을 절박하거나 궁핍하거나 한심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인간적이고 진정성 있고 성숙하게 만듭니다. 진정으로 진짜이고 깊고 지속적인 무언가를 함께 구축할 가치가 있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해결책 해결책은 확실히 복종적이 되거나 당신의 성격을 지우거나 무엇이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실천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잘 확립된 건강한 경계와 불필요한 정서적 지뢰밭을 만드는 것 사이에 근본적인 차이, 당신이 강하고 자신감 있고 단호하고 진정성 있을 수 있으면서도 해결되지 않은 자신의 트라우마를 위해 상대방을 정서적 샌드백으로 사용하지 않을 수 있다는 이해, 아무도 올바르게 해석할 수 없는 수동공격적 도발을 통해서가 아니라 명확하고 성숙한 말로 불편함을 직접 표현하는 정서적 성숙을 개발하는 것. 건강하고 지속적인 관계는 누가 더 미묘하게 상대방을 깎아내리는지, 누가 더 많은 논쟁에서 이기는지, 또는 누가 더 많은 권력과 통제를 유지하는지가 아니라 진정한 상호 존경, 상호 존중, 그리고 서로의 자질에 대한 축하의 견고한 기초 위에 세워진다는 인식, 직접적인 도전. 그래서 여기 당신을 위한 직접적이고 우회하지 않는 도전이 있습니다. 완전한 정직함으로 당신이 기대했던 대로 진행되지 않은 마지막 세 가지 관계나 낭만적 연결을 살펴보세요. 정서적으로 당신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을 때 그 남자들을 실제로 어떻게 대했는지에 대해 무자비하게 정직해지세요. 항상 그들이 더 나아지도록 도왔나요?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덜하게 느끼게 만들었나요? 그들의 성취를 진심으로 기뻐했나요? 아니면 아이러니로 비판했나요? 그들이 취약할 수 있는 정서적 안전의 환경을 만들었나요? 아니면 그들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하는 지속적인 테스트 필드를 만들었나요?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이 파괴적 패턴을 바꾸는데 필요한 깊고 때로는 고통스러운 내적 작업을 정말로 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니면 남자들이 당신의 강렬함, 강함 또는 진정성을 견디지 못한다고 계속 외부적으로 비난할 건가요? 책임은 전적으로, 완전히, 그리고 부인할 수 없이 당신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많은 여성들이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는 관계 파괴 패턴에 대한 불편한 진실을 다루었습니다. 핵심을 다시 정리하면 농담으로 위장된 지속적인 평가절하와 도발은 남자의 관심을 즉시 죽입니다.
가치 있는 남자들은 이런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떠납니다. 강한 성격을 갖는 것과 무례함은 다릅니다. 진정한 변화는 자기 인식과 정직함에서 시작됩니다. 건강한 관계는 상호 존중과 축하 위에 세워집니다. 기억하세요. 취약성은 약점이 아닙니다. 그것은 용기입니다. 진정한 관심을 보이는 것은 절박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숙함입니다. 경계를 갖는 것과 테스트를 만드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만약 이 영상이 당신에게 이전에 알아차리지 못했던 행동 패턴을 보게 했다면 그것은 변화의 첫걸음입니다. 자기 인식은 성장의 시작입니다. 지금 행동하세요. 댓글로 정직하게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당신에게 알아차리지 못했던 패턴을 보게 했나요? 진정한 대화가 진정한 변화를 만듭니다. 이 메시지를 긴급히 들어야 할 그 친한 친구와 공유하세요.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의 거울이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우리는 여기서 편안한 환상을 팔지 않습니다. 우리는 실제로 삶을 변화시키는 가혹한 진실을 전달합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중요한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은 참여를 좋아하고 저는 이 진실이 필요한 모든 사람에게 도달하기를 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남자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 그리고 어떻게 건강하고 지속적인 관계를 구축하는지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 것입니다. 변화는 불편합니다. 성장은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사랑과 관계를 얻는 것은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용기를 가지세요. 정직해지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변화에 전념하세요. 당신은 행복한 건강한 관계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자기 자신과의 정직함에서 시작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때까지 자신에게 친절하되 정직하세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잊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